네, 계속해서 사상을 기록한 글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논어입니다. 논어는 공자의 말, 그리고 그의 제자, 그때 사람들하고의 대화, 이런 것들을 적은 글입니다. 그죠? 어, 그런데 여러분들 논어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그대로 옮기려고 애쓴 흔적이 역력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 그대로 옮기려고 애썼다는 부분은 어디서 드러나는가 하면 일상문에 가까운 표현, 그래서 구어체로 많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은 논점에 대한 논거를 제시하지 못한다. 그 말은 어, 보통 논점에 대한 논거를 제시한다는 표현은 어디서 가능하냐면 뒤에 나중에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서 덧붙여, 어, 뭔가를 덧붙여야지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어, 이런 거를 제시하지 못했다. 이 말은 사실 그대로 옮겼다라고 어, 생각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서 비교적 예, 일찍 나온 여기서는 아직 산문의 어떤 음, 문체에서 문장의 발달 수준이 아, 이렇게 논, 논점에 대한 논거를 제시할 정도까지는 못 되었다라고 보셔도 되겠어요. 어, 그리고 사실 그대로 옮기려고 애썼기 때문에 여러분 대화를 보시면은 굉장히 생동적이고 표현이 간결하면서도 풍부한 그런 어, 문체적인 특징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좌전하고 거의 상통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말할 때의 분위기나 말하는 사람의 감정의 흐름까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지난 시간에 같이 봤듯이 이제 어, 논어의 학이편 첫 장 어, 보시면은 재미있는 문장 표현, 예를 들면 불역열호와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식으로 그냥 기쁘다라고만 하면 되는데 어찌 기쁘지 아니하겠는가라는 식으로 예, 문장 표현 자체를 굉장히 곡절 있게 예, 변화를 줘가면서 그렇게 하는 특징이 있다라는 것을 봐주셔야 되겠고요. 반면에 어, 맹자를 보시면은 여러분 맹자 같은 경우에는 어, 공자의 제자였죠. 후세대 사람이기 때문에 한 단계 발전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인가 하면 문장의 논리성이 특별히 발달했습니다. 문장이 논리적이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말을 인용을 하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계속 뭔가를 다, 어, 근거를 제시하는 어, 뒷말을 달기 때문에 길고 거창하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맹자를 쓴 사람은 맹가지요. 어, 이 맹자 같은 경우, 그러니까 맹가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자기의 말을 대부분 어디서 어, 따왔냐면은 어, 춘추전국시대 그 제후들하고 직접 상대를 하면서 그 제후를 설득시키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특징상 문장이 웅변적이고 격정적이고 선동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후를 설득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제후한테 자기 말이 옳다는 것을 어, 좀 이렇게 보여줘야 되고, 따라서 어떤 때는 굉장히 감정이 격하게 나오기도 하고, 따라서 선동적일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약간 예, 선동적으로 가다 보면 논리는 조금 무시하는 경우가 있겠지만 이거는 그렇게 크게 주목 안 하셔도 되겠, 되겠고요. 어쨌든 이런 어, 이런 문장의 기세를 타려면은 글이 경류처럼 변화하고 기상이 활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맹자하면 여러분 호연지기를 아셔야 되겠죠. 바로 그겁니다. 예, 경류처럼 변화하고 기상이 활달한 그런 호연지기를 맹자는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여러 가지 비유와 해학이 원용이 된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맹자까지 하셨고요. 다음에는 예, 맹자 나왔으니까 이제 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도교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어, 장주라는 사람이 예, 자기 이야기를 쓴 게 이제 장자이주요. 이거는 이제 도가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영원한 도를 추구하는데 이게 이제 유가적인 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그 유가, 유가적인 상황, 그 현실적인 상황을 부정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근거가 되는 것은 사람의 가치관은 유가에서 평가하는 예, 그런 것이 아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유가 같은 경우에는 전부 어, 어디에 중점을 둡니까? 상류층의 어떤 이데올로기에 복무하는 그런 철학이었습니다. 그런데 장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사람의 가치관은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런 유가적인 가치 추구가 꼭 행복의 길이라고 보장되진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오히려 초월적인 무위자연의 경지를 추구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따라서 지금 장자의 여러분 보시면은 문체 자체가 풍부한 상상력, 환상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자유롭게 변화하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술문이 본격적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 어, 이런 어, 문장의 발전 단계에서 이런 단계에 어, 장자가 어, 있게 되겠고요. 여러분들 그때 어, 잠시 언급하고 제가 넘어갔습니다만 책에서 우리 교재에서 다루는 어, 두 명의 유가 어, 선비들이 무덤을 도굴하는 장면이 나오죠. 보면은 이거는 거의 완벽한 소설입니다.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논리를 위해 비유를 들며 지어, 지어낸 이야기를 이렇게 어, 이걸 이제 우언이라고 하는데, 이런 우언의 어, 어떤 그 장르적인 성격을 보자면은 야, 이건 정말 소설에 가깝다 할 정도로 발달한 산문적인 예, 형식을 취하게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네, 유가 두 사람 했고 도가 한 사람 했고 다시 예, 유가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앞에는 이제 유가의 어떤 어, 정반합에서 정에 선 인물이라면 이제 반에 선 인물, 예, 순경의 순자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특히 이제 어, 전국시대 말기에 아주 각박한 그 어떤 시대 상황을 그대로 반영하는 어, 현실주의적인 유가 사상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왕도론, 이런 이상주의적인 왕도 정치 같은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은 역사적인 인식을 바탕으로 아주 현실적으로 어떤 사안에 대해서 자기의 어, 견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사람 이론의 특징이 예와 의를 중시하는 성악설에 바탕을 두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어, 꼭 아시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러한 어떤 어, 이론적인 근거가 출발이 이러했기 때문에 문체를 보면은 굉장히 어, 냉정하다는 거를 여러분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화려한 수사보다는 객, 객관적으로 보이는 뜻의 창달에 집중을 했고, 어, 그리고 논리가 정연하고 주장이 분명합니다. 아, 이렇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으로 구성에 짜임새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순자의 어, 순경의 순자 편에는 여러 가지 예, 작품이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성상하고 부 이 두 개가 거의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성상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되는 거는 이게 삼언하고 사언이 변화하는 이런 단계에 이르렀다. 삼언이 드디어 등장하기 시작했다라는 걸 보셔야 되겠어요. 부 같은 경우에는 사언입니다. 특히 문제 부분에서요. 그래서 이거는 일정 부분 예, 시경을 계승, 계승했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어, 성상 같은 경우에는 민간 가요 형식으로 자신의 정치 사상을 피력하는데 이런 것도 사실은 시경의 어떤 그런 어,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삼언이 등장을 하고 아분을 자유롭게 하기 때문에 시경을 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좀 비슷한 부분을 이렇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라든가 사언도 약간 들어가 있고, 그렇지만 자유아분, 삼언의 등장, 시경 이후에 예, 새롭게 등장한 시체가 드디어 성상에서 그 발단을 볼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취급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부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는 수수께끼식으로 어, 뭐 사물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답하는 사람이 그 사물을 맞춰야 되는 이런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 해답 부분은 또 특히 이제 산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제 부분은 사언의 시경의 시와 같은 그런 느낌인데 해답은 또, 어, 예, 삼언, 사언 이런 것도 아니고 거의 뭐 산문식으로 이렇게 되어버립니다. 자, 이런 경향은 한대, 한나라부, 한부죠. 그리고 한대의 시에 영향을 끼치는데, 예, 나중에 여기 대해서 조금씩, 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자까지 했고요. 순자 한 뒤에는 한비자를 여러분 하셔야 되겠죠. 예, 한비자는 역시, 어, 한비, 예, 법가 사상을 대표하는 이제 하-, 한비가 쓴 것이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순자의, 어, 현실주의, 현실주의적인 유가 사상, 그러니까 굉장히, 예, 어, 냉철한 어떤 논리 정, 정연한 글 전개하는 거, 예, 이런 거에다가 도가 사상까지 접목을 시킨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체 같은 경우에는 요런 특징 때문에 논리 정연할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이제 뜻의 표, 표현에 순자보다는 약간 좀, 어, 충실한 이런 느낌을 여러분들 보실 거예요. 그리고 도가 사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도가의 여러 가지 상상력 같은 것을, 어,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많은 고사와 우언을, 어, 포함해가지고, 어, 논지를 전개하기 때문에, 어, 날카로운 어떤 현실 감각과 풍부한 상상력, 그쵸? 논리 정연하고 뜻의 표현에 충실한 이것과 도가의 상상력, 이게 이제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입니다. 날카로운 현실 감각과 풍부한 상상력, 이렇게 이런 것들을 겸비했기 때문에 조리 있고 분명한 글을 쓰게 되는, 어, 어떤 한비자의 문체로, 어, 한비자의 문체적 특징을 여러분들께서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어, 복습을 마쳤고요. 자, 오늘 여러분 초사를 좀 하셔야 되겠어요. 먼저 초사를 여러분 보시면은 이게 초나라의 사다. 예, 그쵸? 예, 사라는 말은 글귀라는 말인데 그냥 초나라 시다, 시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사는 흔히 이제 여러분, 어, 굴원이 썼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굴원은 초나라의 대부였죠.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요새, 아, 요새도 아니고 이미 예전부터 굴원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학자들이 속속 등장하고, 어, 최근에 이르러서는 굴원의 작품은 예, 이 정도 빼고는 아, 이거 굴원 작품 아니고 후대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이 썼다라고 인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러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글을 쓰신, 어, 학자분께서도, 어, 초사를 조금, 어, 과소평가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조금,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초사는, 어, 지난번에 여러분, 어, 그 단대사하고 같이 연결시켜 가지고 얘기를 할 때, 어, 선진, 시경, 초사, 그죠? 예.
위진남북조, 악부시 이렇게 내려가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 사, 그 앞에 뭐가 있습니까? 한부, 한부가 있었고, 당시가 있고, 송사가 있고, 원곡 있고, 예, 명청 이렇게 내려가는 거 있죠. 그러니까 한 시대를 대표하는 그런 장르인데, 어, 이거 정말 그 이후 후대 문인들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굴원의 존재조차 불분명할 수 있지만은 거의 이천 년 이상을 이, 어, 초사라는 텍스트가 동아시아에서 너무나 엄청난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어, 이 장르에 대해서는 도저히 과소평가하는 것은 예, 제가 어, 용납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초사의 다른 명칭을 보시겠습니다. 이소에서 왔는데 어떤 그 뭐 시름을 만나다, 이소라는 말 자체가 이자가 이제 어 만나다 이런 뜻이고 소자는 시름, 시름겨움인데요. 그래서 이제 자기의 시름을 털어놓는 그런 장르. 그리고 이 부라는 말은 어 자기의 감정을 이렇게 쭉 이렇게 진술해 놓는 것, 늘어놓다, 그런, 그런 뜻의 부라는 것이거든요. 혹은 이제 사라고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아셔야 될 게, 어, 초사라고, 어, 이렇게 이제 장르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넘어가지만 사실은 예, 예전부터 사람들이 이걸 소라고 얘기하기도 했고 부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고 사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 하기도 했고 시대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지만은 결국은 예, 같은 것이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무슨 차이가 있는가? 문체적인 차이가 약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특히 이제 어, 초사하고 이제 묶어서 얘기할 때 시기적인 차이가 조금, 어, 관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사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이제 부하고 초사하고 예, 같이 이제 쓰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소가 나왔든 부가 나왔든 사가 나왔든 초사가 나왔든 이거는 어, 넓은 의미로는 한 장르이다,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초사 자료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왕일의, 왕일의 초사장구가 가장 유명한 텍스트입니다. 가장 오래된 텍스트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굴원의 작품뿐만 아니라 제자라고 알려진 송옥, 또 그 제자라고 알려진 경차 등의 작품이 실려 있습니다. 그런데 후대에 와서 이소, 구가, 천문 뭐 이 정도까지만 이제, 어, 지은이가 좀, 음, 어, 정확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나머지는 예, 후대 사람들이 예, 가짜로 만들어낸 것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하다, 이런 평가가 내려지고 있겠습니다. 자, 초사, 어, 도입부 여기까지 하고 조금 쉬어가겠습니다.